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안 좋은 뭐?
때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무슨 일? 무슨 일이 안 좋은?
<laughs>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 후방. 에이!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네. 후방 지원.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네. 안 좋은. 뭐? 후방. 무슨? 뭐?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그렇게. 에이! 안 좋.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뭔 일 있어요? 네. 후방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후방 지원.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에? 무슨 안 좋. 뭔 일이? 에?
갑니다. 간다고요.
네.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쁘기도 하지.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네.
안 돼. 거긴 건설 못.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쁘기도 하지.
건설로봇
베인시대를 부르겠어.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우리 적은 프로토스인 모양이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세히 히페리온을 부르겠어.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치는데
자, 남자다. 어디,
에이, 건설로봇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자,
에이, 깜짝이야.
자세히 말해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만 믿어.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뭔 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어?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건설로봇 준비.
아, 뭘 할 거야? 우와, 다 덤벼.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우와, 다 덤벼.
뭔 일 있어요?
계획 있으십니까? 예.
에이, 깜짝이야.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방해물 때문에 거기에 건설할 수 없습니다.
에너지가 없어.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그, 그 정도.
밴시 공습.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아, 예쁘게 해야지.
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 그 정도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뭘 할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에너지가 없어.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좋아, 다 덤벼. 네, 갑니다. 좋아, 다 덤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정말 부족해.
문제 없습니다. 그, 그 정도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계획 있으십니까? 네, 말씀하시.
지상이든
계획 있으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뚫어버리죠. 마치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나는 거친 사나이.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나쁘지 않아.
밴시들이 움직인다. 말해보라고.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다시 전장
나쁘지 않아.
계속 그렇게 계속 떨 거야, 난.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거친 사나이. 계획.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자세히 말해보라고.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말해보라고.
예, 말씀하세요. 뭘 할까요?
한바탕 쓸어볼까?
승리.
지상이든 중이든 전장으로 몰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를 확인했다. 적을 흠집 하나 안 나게 지키자고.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나는 것 계획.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예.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밴시 공습 준비 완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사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공격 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오, 저도 저런 기체한테 몰아봐야겠습니다.
그 정도쯤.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지.
요새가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처리하십시오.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싸움 났다. 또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당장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마지막 분쇄자입니다. 녀석이 내 요새 페인트 칠에 흠집을 낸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십시오.
다 좋습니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일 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